떨고 있구나. 한기 때문일까? 두려움 때문일까? 음, 오! 일곱 개 남았다. <laughs> 산요라 똑같아요? 에코 한번 넣어볼까? 아, 떨고 있구나. 한기 때문일까? 아님 두려움 때문일까? 끼야! <laughs> 채찍질 할 때 소리. 끼야! 아, 로데이아 같다고? 물정령 나 예전에 연습한 적 있는데 대사 다 까먹었어. 고향에서 온 자객인가? 경책의 물을 더럽히러 온 어쩌고저쩌인가? 생명의 물을 시험하는 어쩌고저쩌고는 어쩌고저쩌고 할 수 있지. 이 물로 내게 심판을 내려주마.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멈추지 않아. 약간 섞였죠? 다른 사람이면 와 했겠는데 웃기다고요? 라이덴 해달라고요? 다 외우지를 못했어. 할 일도 없이 괜히 벼루만 쳐다보고 있네. 맨날 듣는 대사가 좀 쉬운데. 내 이름은 단재 황녀 피슬. 운명의 부름을 받고 이곳에 강림했노라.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이지. 누룽지! 얼음나무 에에 에 에. 하늘이 맑다고 번개는 숨길 수 없고 비가 내리지 않아도 신의 번개를 내릴 수 있다. 저 나무가 보이느냐? 알겠으니 그만하라고. <laughs> 아, 대사가 너무 길어! 누구? <laughs> 내겐 쓸모없는 물건이니 받거라. 에헤. 나 술 안 좋아해. 계속 듣고 싶다면 내게 사과 하나를 줘. 아름드리 나무에 앉아 영원히 줄지 않는 사과즙을 즐기고 싶어. 나 요 대사 할 때 벤티 좋아. 행추? 소생, 행추라 하옵니다. 무수한 책의 바다를 헤매는 책벌레죠. 뛰어난 재능은 없으나 최선을 다해 당신을 돕겠습니다. 모처럼 느끼한 대사를 해봤는데 나쁘지 않군. <laughs> 어, 느낌 괜찮은데? 어, 조금 연습하면 될 것 같은데? 어, 힘 좀 빼면 될 것 같아. 고화신비. 이 은광이랑 같은 성우분이었는데 은광은 잘 못하겠더라, 근데. 잘 가. 얘는 못하겠어. 얘는 이쪽은 좀. 아무리 값이 많이 나가는 골동품이라 이거 아니야. <laughs> 나 왔어. 나 치치 강시야. <laughs> 아, 안 되겠다. 나 또 레이저 한 레이저 하지.
음, 토끼의 냄새.
바보 같은. 일할 시간이 됐나요? 뭐 대사가 뭐더라? 편안한 분위기 마음에 들어요. 초원에 엎드리면 대지의 심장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. 힘을 많이 빼야 돼, 근데. 좀 천천히 말해야 돼. 아, 근데 내가 성격이 급해가지고. <laughs> 아, 호두도. 호두는 어렵던데. 차나 한잔하러 갈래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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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손님 하나, 손님 둘, 손님 셋.
<laughs> 이거 그냥 나잖아. <laughs> 안녕. 이 미성의 허스키한 목소리를 따라하지 못하겠어. 음, 이거는 안 돼. 도감은 이거 아야카도 안 돼요, 근데.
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작품을 아끼는 것처럼 그 공예를 중시하죠.
느낌은 알겠는데 안 돼.
도검은 도검은
맨날 도검 얘기. 사야카.
기사와 귀족의 예절은 일맥상통해. 기사의 예절은 허례허식을 간소화했을 뿐이지. 페보니우스 검술? 나한테 배우고 싶어? 네가 다 익힌 다음 너한테 복수하는 것도 재밌겠네.
어, 이 억양은 내가 외웠어. 내가 많이 연습했거든. 근데 조금
귀족들의 진부한 규칙? 그냥 듣고 흘려. 난 몇백 개씩 외우도록 강요당했는데도 별로 신경 안 쓰거든.
느낌만 그래. 비슷하진 않고. 이 억양의 느낌만 좀 연습을 하다 보니. 노이미야.
타다다다! <laughs> 금붕어 갔어! 타다다다다! 슝! 졸려. 일하느니 자겠어. 언제쯤 키가 클까?
뭔가 만족스럽지 않아. 근데 남캐는 안 돼. 행추 막 이런 애들 말고는. 주술, 율령,
칙명, 나타나라.
아, 아야구나. 아야. 모험, 모험! <laughs> 뭐야?
진리가 웅대하듯 번개신 동안 영원하리. 난 리월칠성의 옥형 각청이라고 해. 변혁의 시대가 다가왔어. 이제 천년을 이어온 질서가 곧 바뀔 거야. 이 역사적인 순간을 나와 함께 보지 않을래?
아, 이거 이 대사 진짜 많이 연습했는데 이거 안 되더라고요. 억양은 외웠는데 보이스가 안 돼. <laughs>
탁청! 귀염둥이 안녕? 애프터눈 시간인데?
이게 좀 되게 느끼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조금 안 된다. 근데 리사는 많이 안 들어봤어. 예, 엠버는 진짜 안 되고 좀 멀리서 얘기해야 돼. <laughs> 얘 목성, 목청이 너무 커가지고. <laughs>
반항을 위한 노래!
이 정도? 신념은 목청이 너무 커.
신념 신념?
<laughs> 깜짝 놀랐죠. 크게 얘기해야 돼가지고.
제게 맡기세요. 제게 맡...
아이.
봐봐라, 깜짝 등장.
얘네들은 얘네 이게, 이게 이런 애들은 좀 어려워.
모두 애쓰고 있을 거예요.
<laughs> 됐어, 꺼져. <laughs>
라라랄랄라라라.
아직 안 갔어? 근데 로자리안 대사가 몇 없다. 근데 가여운 신도여, 골칫거리가 있다면 날 찾아와. 근데 기도가 하고 싶은 거라면 다른 수녀를 찾아가봐. 아, 스킬 대사? 심판한다. 으앗! <laughs> 도망칠 곳은 없어. 전 연금술을 연구하는 설탕이라고 해요. <laughs> 꺼져. 모나 진짜 이 목소리, 이분 목소리 진짜 어려워. 우정진님 목소리.
내 이름은 아스트로지스트 모나 메기스토스.
아니야 이거.
위대한 점성술.
이건 안 돼. 이거 봐, 안 되지. <laughs> 이분 목소리가 되게 특이해서 나 이건 안 돼. 어, 안 돼, 안 돼. 웅근대는 거 있다.
다 알아. 무너져. 흩날리는 깃발. 자, 리.
아주 쉽죠? <laughs> 오늘 한 것 중에 가장 똑같은. 근데 얘는 대사가 뭐 없다.
하! 하!
있잖아. 아, 렐렐렐. 아, 꺼져. 어려워. 여성스러운.
법은 제약이자 도구야. 기억해. 기억 못하겠으면 내가 옆에서 알려줄게.
여기도 안 돼. 꺼져. <laughs> 아, 아, 야. 소. <laughs> 못 따라하겠죠? 가끔 여유를 부리는 것도 괜찮지. <laughs> 꺼져. 아, 남게 안 돼. 못하겠어.
타다다!
이거밖에 못해. 클레는 이거밖에 안 돼.
타다다! 클레는 타다다!
음, 안 되죠? 민들레기 사진 가입을 신청합니다. 아, 얘도 안 되네. 에, 안 돼, 안 돼. 디오나는 이거밖에 안 돼. 냥밖에 안 돼. 디오나. 우정신님이죠? 어려운 거 보니까.
내 귀와 꼬리는 안 되죠?
<laughs> 안 되죠?
모든 생명의 의지는 존중받아야 마땅해. 바닷속에서 헤엄치는 물고기도
아이, 으, 으.
돌려줘. 오래 기다렸다 복병들이여. 어쩌고저쩌고.
이 목소리도 어렵던데. 명을 틀, 아, 안 돼, 안 돼. 영혼소, 안 돼, 안 돼.
난 모험가 길드의 안내원 캐서린이야. 몬드의 모험가를 위해 임무공지와 정보지원 업무를 제공하고 있어.
안 비슷한데 억양만.
베테랑 모험가들은 더 자유롭게 <laughs> 모험할 수 있도록.
목을 너무 많이 썼어. 오늘 좀 오버했네요. 신나서. 아, 재밌었고요. 내일 날먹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널 침상에 묻겠다. 안녕.